네, 안녕하세요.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사먹사전입니다. 사먹사전 일흔네 번째 이야기는 부산 진구 부전동에 위치한 옛날짜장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저희 여기 오늘은 부전시장에 한번 와봤습니다. 부산에서 또 둘째가라면 서러운 그런 정말 큰 재래시장이죠. 돌아다녀 보니까 와, 소개해드릴 만한 집이 너무 많더라고요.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집은 일단 짜장면 집입니다. 짜장면이 한 그릇에 이천 원입니다, 여러분들. 그것 때문에 제가 과연 어떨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어, 원래 오늘 찍기로 했던 게 있었는데 어, 현주한테 그거 다음에 찍자 하고 어, 여기로 끌고 왔습니다. 하여튼 들어와서 오늘 이천 원 짜장면이 과연 어떨지 바로 느껴보겠습니다. 일단 가게 자체는요, 뭔가 좀 허름한 느낌 좀 있는데 약간 가건물인 것 같습니다. 어, 컨테이너 그런 느낌의 가건물인데요. 어르신 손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도 계속 들어오시고 여기서 저희 빼고 제일 어리신 분이 육십 대이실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제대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그 다음에 짜장면 이천 원이고요. 짬뽕도 사천 원인 거 보면은 좀 저렴한 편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탕수육도 소자가 칠천 원이길래 저는 짜장면 하나, 그 다음에 이제 탕수육 소자 하나 해서 구천 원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죠. 근데 가게를 이렇게 둘러보면요, 엄청 깨끗하고 쾌적하고 어, 그런 곳은 아닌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재미난 게 확실히 이렇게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는 식당을 가면요, 합석은 당연한 일입니다. 지금도 보면은 여러 어르신들께서 일면식도 없는 사이지만 이렇게 합석해가지고 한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시네요. 자, 이렇게 짜장면이 나왔습니다. 짜장면이 나왔는데요, 이렇게 완두콩, 완두콩 올라간 거 진짜 오랜만이네요. 너무 귀엽습니다. 어, 소스 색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평소에 먹던 짜장면보다는 덜 까맣다는 느낌이 들어요. 약간은 뭔가 갈색, 브라운 색깔에 가깝다는 느낌? 농도 자체도 그렇게 묽지 않고 약간은 뻑뻑한 느낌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어, 면은 조금 두꺼운 스타일이네요. 딴 데 보통보다는 사실 좀 적은 양이긴 한데 이천 원인 거 감안하면은 뭐 이 정도 감사하죠. 보이진 않는데 은근히 고기도 많이 씹히네요. 맛 자체는 그냥, 그냥 짜장면인 것 같아요. 예, 너무 막 특별하고 이런 건 없는데 달짝지근하고요. 짠맛은 좀 덜한 것 같아요. 그냥 딱 동네 중국집의 옛날 짜장 스타일. 요게 칠천 원짜리 탕수육 소자인데요. 부먹 스타일로 나오는데 오, 생각보다 양은 괜찮습니다. 일단 양은 괜찮고요. 갓 튀겨낸 탕수육이거든요. 일단 이거 소스 제일 덜 묻은 걸로 하나. 튀김옷 자체랑 고기 자체는 간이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. 이거 그냥 먹으면 싱겁고요. 어, 소스 찍어 드셔야 될 것 같네요. 어, 얼추 세어봐도 한 스무 점은 넘겠다 싶어요. 다른 것보다 야채가 큼직큼직하게 썰려 있는 게 참 좋네요. 이렇게. 음.
음, 소스 자체도요, 붉은빛 띄는 것만큼 새콤달콤 케찹 맛이 많이 납니다. 음, 고기 튀김 자체는 솔직히 약간 좀 퀄리티 자체는 아쉬워요. 막 그렇게 맛있는 탕수육이라는 생각은 안 드는데 이 가격에 이 양의 고기 튀김 먹을 수 있다 생각하는 거는 좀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. 내 짜장면 두 입 먹었거든. 근데 이제 이거 먹으면 끝이네. 음. 소스의 야채가 굉장히 괜찮습니다. 아삭아삭하고요. 흐물흐물거리지 않고 씹는 식감이 제대로 살려져 있는데요. 고기 자체보다는 소스가 좀 더 나은 느낌? 아, 양은 많다. 진짜 칠천 원 치고 양은 되게 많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먹다가 본 건데요. 소주가 이천오백 원입니다. 대박 아닙니까? 소주 한잔 하러 오기도 괜찮겠는데요, 여기? 튀김옷이 많이 두꺼운 편이에요. 네. 아, 턱. 음. 네, 아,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진짜 냉정하게 표현하자면 맛집은 아닙니다. 맛집은 아니고요. 멋집? 네, 멋있는 집이네요. 이천 원에 짜장면 판다는 거. 요새 편의점 김밥도 이천 원 많이 하던데 천 원짜리 두 장에 또 한 끼 식사 하실 수 있다는 거 좀 따뜻한 일인 것 같습니다. 네. 맛 자체는요, 일단 짜장면 면은 괜찮았고요. 소스도 나쁘진 않았습니다. 나쁘진 않았는데 조금 많이 과하게 느끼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곱빼기 먹었으면 물릴 뻔했어요. 근데 보통이라서 물리진 않았거든요. 보시다시피 제가 맨입 안 먹었으니까. <laughs> 네. 하여튼 그리고 탕수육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격 대비 양은 정말 푸짐한데요. 튀김옷 굉장히 두껍고요. 간도 좀 잘 안 돼 있고 그냥 어르신들 틈바구니 속에서 탕수육 아구자아구자 간장 집어 먹는 딱 그 재미로 먹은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시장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인심 느낄 수 있었던 집인 것 같고요. 이 가게가 가지고 있는 멋은 확실한 집이라고 생각합니다. 살기 팍팍한 이 시대 이천 원 짜장면이라 정말 단비 같은 일이고요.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고 어, 그럼 다음번에 또 다른 식당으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